주식 농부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소룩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소룩스 주가 보면 이제 최근에 이제 저점 2,400원대를 찍고 현재 상승과 눌림목 나오면서 현재 바닥을 탈출했다 보시면 됐습니다. 최근에 현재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됐습니다. 자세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렸고요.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참고적으로 더보기에 해시태그 보시면서 제 설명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합병 관련된 모멘텀 일단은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리바이오하고 핵심 전반적으로 이제 합병 관련된 모멘텀이 있는데 그 관련된 내용과 더불어서 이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자, 아리바이오 관련된 모멘텀이 이제 동사의 모멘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0월 22일 오늘 나왔던 이슈죠. 아리바이오 SK케미칼과 치매 신약인 AR1001 글로벌 상업화 관련돼 가지고 손을 맞잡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 설명드렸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해시태그 참고하시고요. 아리바이오 동사와 이제 합병 관련된 모멘텀 있는 아리바이오는 SK케미칼과 전반적으로 경구용 이제 치매 치료제 관련된 경구용 알츠하이머병 치료제인 AR1001에 대한 개발 확대와 글로벌 진출한 협력 양해각서, 즉 MOU를 체결했다. AR1001은 SK케미칼이 개발한 PDE5 억제제인 미로데나필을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아리바이오는 2011년 SK케미칼로부터 이 물질에 대한 기술 이전을 받은 이후 치매 치료제로 개발 중이다. 현재 13개 국가에서 글로벌 임상 3상을 통해서 치료 효과와 안전성을 검증 중이다. 아리바이오가 진행 중인 AR1001의 글로벌 임상 3상은 미국과 유럽 7개국, 한국, 중국 등 총 13개 국가에서 1,535명의 환자 등록을 마친 상태이다. 아리바이오는 내년 상반기 임상을 종료하고 주요 결과를 공개한 뒤 같은 해 말 미국 식품의약국인 FDA에 신약 허가 신청서인 NDA를 제출할 계획이다. 이번 협약을 통해서 양사는 AR1001의 차세대 체제 개발과 글로벌 임상 협력, 그리고 상업화 이후 제조, 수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할 수 있는 방안을 지속적으로 협의할 예정이다. 향후 협력의 구체적인 내용은 논의를 통해서 결정할 방침이다.
한편 아리바이오는 코스닥 상장사인 소룩스 동사와 합병을 추진 중이며 예정 기일은 내년 1월 20날이다. 그러니까 2026년 1월 20날에 소룩스하고 아리바이오가 합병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사 아리바이오 관련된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고 있는 상태라는 점 투자 참고하시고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면 합니다. 자, 핵심 내용만 말씀드렸죠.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이제 최근에 저점에서 이렇게 한번 반등했습니다. 현재 어떻죠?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상승의 눌림목 위치인데 제가 추세선을 미리 그어놨습니다. 자, 바닥권에서 자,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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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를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이 구간에서 지지받고 반등해야 될 위치에서 여기서 오히려 상승한 게 아니라 조정, 하락해버렸습니다. 이 구간에서 이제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됐습니다. 매물대 구간은 대략적으로 자, 4,600원대에서 6,000원 됐습니다. 4,600원부터 6,000원 구간에 매물대가 있다는 거죠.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차라리 밑에 구간의 지지대, 매물대 지지대는 대략적으로 2,400원부터 3,100원 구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나 이 종목 괜찮은데 요즘에 주도주가 현재 조방원에서 반바지로 바뀌었죠. 바이오 관련된 모멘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이 종목 사고 싶다. 소룩스 사고 싶은데 언제 사면 좋을까요? 라고 생각하신 분들 틀림없이 계실 겁니다. 왜냐면은 소룩스를 바라보고 투자한 게 아니고 아리바이오와 합병 관련된 모멘텀을 바라보고 투자하고 싶은 생각들이 틀림없이 있을 겁니다. 그러신 분들은 차라리 3,100원 구간에 지지 여부를 체크하시고 그때 접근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기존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현재 구간에서는 차라리 거기서 조정 나올 때 여기서 조금 단가를 내릴 수 있는, 쉽게 말하면 물타기 할 수 있는 위치가 그 구간이 됐습니다. 대략적으로 3,100원에서 2,500원대 구간에 현재 매물대 지지 여부를 체크하시고 그때 대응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거예요. 현재 매물대를 돌파하려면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4%대 상승하면서 4,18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현재 구간 저항대 같은 경우는 1차 저항대는 4,500원, 그 위에 5,200원, 5,700원, 6,400원, 7,100원, 7,500원, 8,000원, 8,500원, 그리고 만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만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3,900원, 그 밑에 3,700원, 3,400원, 3,200원, 2,900원, 2,300원, 2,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 참고하시고 현재 구간 매물대 소화하는 과정에서 조정 나올 때 접근, 자, 저점에 잡고 싶거나 고점에 물려가지고 물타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구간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6만 7천 주 샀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으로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오늘 물론 14만 6천 주 팔긴 했지만은 최근 기조상으로는 외국인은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외국인 현대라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신용비는 1.2%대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시가총액은 2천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 같은 경우는 현재 HTS상으로는 9%대겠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주주 지분율 30% 이상 돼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다소 최대 지분율이 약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실적 같은 경우는 매출액 23년도에서 590억 원대에서 24년도 500억 원대로 전반적으로 조금 감소했다 보시면 되겠고, 영업이익은 소폭 흑자에서 60억 원대 적자 전환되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현재 3년 연속 적자 지속 중인 상태가 되겠습니다. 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적자 지속 중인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40%대, 유보율은 200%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요. 동사의 당기순이익 마이너스, 지배주 순이익이 마이너스 되면서 EPS는 마이너스라 보시면 되겠고, BPS는 1643원이 됐습니다. 자, 1700원 계산하면은 적정 주가 수준은 1700원에서 3400원 구간이 됐습니다. 현재 4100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결코 싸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동사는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중소형 바이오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아리바이오하고 내년 1월달에 합병 관련된 모멘텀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소룩스 오늘 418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현대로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4,500원대, 평균 매도단가도 4,500원대 구간이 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아직까지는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모두 적자 지속 중인 상태가 되겠고요. 종합적인 재무 상태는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모멘텀으로는 동사가 이제 합병이 예정되어 있는 아리바이오와 SK케미칼의 치매 치료제 관련돼 가지고 AR1001에 대한 글로벌 상업화 관련돼 가지고 손을 잡았다 보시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AR1001은 전 세계 13개 국가에서 현재 임상 3상이 진행 중인 상태라는 점 투자 참고하시고 내년 연초 되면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33.0이기 때문에 과열간 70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52.1이기 때문에 과열간 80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5,200원과 6,400원 구간이 되겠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3,700원과 3,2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소룩스 어디서 실적이 나오느냐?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소룩스 같은 경우는 현재 실적은 대품, 상품, 뭐 LED 조명, 이제 기존에 하는 사업 같은 경우는 조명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리바이오하고 이제 합병을 통해서 쉽게 말하면 캐시 카우, 실적, 매출은 나오는 쪽은 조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실질적인 모멘텀은 바이오라 보시면 됐습니다. 아리바이오하고 내년도에 합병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최근에 보면 전반적으로 올해 2025년도에 자, 12전환을 13,000주 했었고, 또 다르게 자, 25년도에도 상당히 이제 9차례 이상 했었네요. 대략적으로 20만 주, 30만 주, 50만 주, 60만 주, 70만 주, 80만 주 내외, 올해만 12전환 관련돼 가지고 80만 주 내외 정도 매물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 대상 회사는 없네요. 자, 오늘은 소룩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